책 빌리러 집 근처 도서관에 왔습니다. 바이크 기초 배울 수 있는 책 세 권을 빌렸습니다. 아무래도 주변에 바이크를 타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기초 서적부터 읽고 바르게 타는 법이나 뭐 중고 바이크 잘 고르는 방법 좀 익혀서 바이크 타기 전에 뭐 이것저것 기초 소양부터 쌓을까 합니다. 그리고 다이소에서 에폭시 접착제 두 개, 거친 사포, 안 거친 사포, 에폭시 접착제에 검은색 칠해줄 네임펜, 마스킹 테이프. 하는 방법은 다른 유튜브에 선이 있어가지고 그냥 손에 맞추면 될 것 같아요. 붙일 곳에 표시를 좀 먼저 해주겠습니다. 오, 느낌이 좋은데? 방금 따끈따끈하게 중고거래를 했습니다. 지금 보험가입 심사만 좀 기다리고 심사가 완료되면은 가까운 구청 가서 번호판 발급받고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좀 풀릴 줄 알았는데 오늘 영하 십 도여서 굉장히 춥습니다. 아, 좀 걱정되긴 하는데 일단 복장 정비하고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이쁘네요. 바이크 연습을 좀 하다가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버스 타고 번호판 발급받고 왔습니다. 아, 초보인데 무판으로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복귀할 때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. 죽지 않고 살아서 도착했습니다. 오면서 도로주행 처음 하는 모습 고프로로 좀 담아보려 했는데 헬멧에 쓰리엠 테이프 붙여놓은 게 자꾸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쉽지만 그냥 카메라 안 켜고 빡 집중해서 달렸습니다. 괜히 카메라 신경 쓰다가 사고 날 수도 있으니까. 뭐 아무튼 날 풀리면은 재밌게 타고 다니겠습니다.